예, 안녕하세요. 심플러TV입니다. 예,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밤새 주무시면서 좀 뒤척이는 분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이 또 이렇게 힘차게 올라가주네요. 이전 고점을 이렇게 돌파를 일단 해줬어요. 이제 갭으로 왜 안 찍혀? 예. 갭으로 이제 돌파를 했는데 갭상이 나왔습니다. 갭이 어쨌든 1% 이상 올랐고, 그리고 눌러주기보다는 예, 강하게 위로 작은 장대 양봉은 <laughs> 아니지만 작은 양봉을 그려주면서 1.47% 상승을 했던 흐름이 참 이뻐 보이네요. 네. 결론은 이전 고점을 돌파했어요. 고점을 돌파했고, 예, 그리고 한번 돌파를 하게 되면 하나의 상승의 마디가 한번 나와요. 이렇게 한번 더 뻗게 되는 상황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MACD가 충분히 잘 돌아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근 7일, 2주 가까이 정도 왔다 갔다 했다가 이제 아마 오늘 저녁부터 다시 양봉이 나오면서 또 좋은 흐름을 견고하게 이어갈 거라 보고요. 국내 증시에 또 비대면 관련주, 기술주 위주, 반도체 좀 올랐나요? 예, 반도체도 많이 올랐네. 그러면 자, 체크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전 고점을 돌파할 때마다 고점 돌파는 아주, 예, 시장에 큰 호재입니다. 뭐 다른 호재가 없고요. 그냥 안정적으로 간다. 그리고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면서 또 신규 세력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 또 매수 대기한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시장의 어떤 그 먹구름을 보고 돈을 좀 뺐던 분들이 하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약간의 추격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새로운 돈을 들고 다시 이게 주식시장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좋은 영향을 매수의 어떤 대기 세력들을 다시 불러오는 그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예, 한 당분간 또 뜨겁게 또 달궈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좋네요. 좋아요. 자, 휴마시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분명 이때 지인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렸고요. 이때 8,000원대에서 한번 저는 100% 가지 않을까. 말도 안 되는 100%가 주식시장에서는 실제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한 종목에서 100%를 상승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예, 운도 필요하고요. 노력도 필요하고, 그만한 종목에 대한 적절한 매수 타이밍, 예, 아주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야만이 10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지금 주위에 막 터져 나오고 있죠. 참, 야, 예, 춘추전국시대 플러스 화랑장세 플러스 대세 상승, 아, 참, 더 이상 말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이런 적이 크지 않았는데 보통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딱 주어져 있거든요. 섹터 내에 몇 개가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뭐 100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공략했던 종목들, 그리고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도 다른 종목을 발굴해서 공략을 하셨을 것 같은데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예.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면 내가 가지고 있던, 내가 한번 공략했던 종목들이 말도 안 되게 1000% 갈 수 있어요. 예, 10배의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 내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참, 예, 재밌습니다. 재밌고, 예, 간절하게 생각하세요. 내가 보유한 종목, 그리고 내가 공략했던 종목, 내가 손에 놓지 않은 그런 종목들 중에서 몇백 프로, 500%, 1000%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운, 럭키가 나한테도 주어졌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루하루 하루하루 예, 행복하게 지내보세요. 그리고 예, 착한 일도 많이 하시고요. 착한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다 보면 분명히 하늘에서 이게 딱 선물을 줍니다. 네, 어떤 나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해피 바이러스를 전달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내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예기치도 않은 어떤 생각지도 않은 종목을 샀는데 그런 종목이 급등의 연속을 달리면서 나한테 어떤 큰 선물이죠. 예, 나의 큰 선물인데 내가 삶에 찌들고 하루하루 라면으로, 예, 전전긍긍하면서, 예, 점심을 때웠고, 그리고 뭐 하나의 뭐 그 뭐죠? 예, 포테이토. 네, 저는 오래전에 정말 힘들게 살 때 저녁을 포테이토 하나로, 감자튀김 하나로, 예, 저녁을 끼니를 때웠던 적도 있습니다. 예, 정말 그랬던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 중에 아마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예, 점심도 못 먹고 아침 굶고 저녁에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시면서 주식을 하는 분들 있을 겁니다. 예, 힘내시고요. 분명히 지금만큼 간절함, 열정, 그리고 열심, 노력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생활고를 탈피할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자, 휴마시스를 보고 바이오스마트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휴마시스는 상한가 몇 번 갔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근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두 번째 상한가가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나왔다. 여기를 항상 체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제 추세를 돌파하면 이게 추세 라인을 그려보고, 자, 돌파, 지지받고 바로 올라간다. 그다음 또 뭐 체크하실래요? 자, MACD 확실히 잘 돌아갔고, 그리고 네, 거래가 터졌는데 세 번째 날. 자, 세 번째 날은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거래가 있어요? 거래가 없으면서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저처럼 저도 하니까. 자, 거래가 없어지면서 상한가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엄청나게 좋은 어떤 영향이 있고 이펙트가 있어요. 그런데 상한가가 올라가는데 거래가 없는 것은 좋아. 거래가 없는 것은 좋은데 분명히 어떤 시간의 흐름 속에서 큰 상승의 마디 보세요. 마디도 아니다. 이거는 완전 <laughs> 아, 예.
몇 배 올랐어요 지금. 여기서 3,000원대라 붙여볼게요. 3,000원대에서 제가 보는 거 2배, 2배는 6,000원이죠. 예, 6,000원대까지는 보통 세력이 기본으로 끌고 간다. 그러면 여기가 2배를 갔으면 뭘 보냐면 3배까지 봐요. 2배까지 보면 보통 3배까지 보거든요. 그럼 3,000원대 3배면 얼마? 9,000원대죠. 9,000원대도 이렇게 찍었어요. 예. 9,000원 찍었어요. 찍었고 그 다음에 찍었으면 쉽게 여기는 생략입니다. 생략이고 바로 그 다음 네, 3, 5, 7이죠. 그럼 5배. 그러면 여기서 보는 거예요. 3,000원에서 5배는 얼마예요? 15,000원. 그게 그 가격대가 휴마시스의 단기 시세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정확하게 15,400원까지 찍고 갑자기 이렇게 하락이 나요. 네, 만 27%까지 내려오는데 이때 왜 내려왔을까요? 이때 왜 내려왔을까요? 근데 이때 한번 보세요. 내려왔죠? 예, 그 하한가 찍었죠. 하한가 찍었는데 여기 또 뭘 체크해야 돼요? 뭘? 거래가 있어 없어요 지금? 거래가 바닥이었죠? 네, 다시 지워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또 뭐야? 아, 밀집이구나. 자, 보세요. 상한가 올라가는데 거래가 없고 하한가가 내려오는데 거래가 없어. 거래가 없는데 MACD든 스토캐스틱이든 과열이긴 하지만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이고, 이럴 때 그 다음날 거래가 터지면서 제가 생각했던 이 정도의 갭은 메운다. 예, 갭은 메우 왔다 갔다 하면서 차익 매물 나오고, 그럼 물량 소화 겪고 다시 한번 털고 자기도 수익 실현 했겠죠. 털고 다시 눌러주면서 충분히 봉의 길이를 길게 변화였던 레인지 폭을 늘리면서 차근차근 내려와요. 내려오는데 보세요. 내려오는데 또 거래가 어때요 지금? 거래가 이전 한번 차익 한번 흔들었던 이 거래량의 몇 배, 몇 배예요? 지금 한 3분의 1? 6만 6천, 6만 주, 100, 400만 주, 6천만 주, 예, 6천만 주. 그리고 여기는 100만 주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지워보겠습니다. 1400만 주. 한 4배, 4배, 5배? 3, 5배. 5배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막 5배에서 5배에서 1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래량의 어떤 변화가 이전 봉과 최근의 봉에서 차이가 난다. 뭐 최소 막 3배까지 그렇게 흐름을 보고 그 봉이 눌러주는지 이렇게 음봉을 그리고 그려주면서 내려오는 차트인지 올라가는 차트인지 잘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평선의 밀집이 어느 만큼 만들어졌는지 21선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다시 올려줬다가 다시 물량 소화 겪어주고 그 다음 뭐야 또 거래가 없으면서 쭉 횡보했다가 횡보했다가 횡보를 하는데 충분히 여기서도 기간 조정을 잘 보내고 위에 꼬리 아래 꼬리를 적절하게 만들면서 21선을 이탈을 했어요, 안 했어요? 이탈을 하려고 하다가 터치하고 하려고 하다가 근접하고, 예, 그러다가 냅다 다시 거래가 터지면서 MAC가 돌아가면서 상한가를 그려줍니다. 네. 그러니까 따로 제가 휴마시스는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제가 방송에는 언급을 안 드렸어요. 근데 휴마시스 공략은 많죠. 네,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섹터 내에 진단키트 관련주 제가 뭐 포트폴리오가 다 차져 있기 때문에 휴마시스를 공략을 못해요. 네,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1,000만 원 돈이 있으면 300만 원, 그 400만 원, 예, 3, 40% 정도 포트폴리오에 뭐 지금 바이오스마트, 시젠 뭐 이렇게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상 증가를 못 시키고 그냥 볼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많은 구독자분께서 바이오스마트를 못 잡았다, 못 잡아서 진단키트의 비중이 작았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라도 따라가야 돼요. 예, 그 큰 상승을 주잖아요. 끝내 상한가 가는 종목을 왜 팔아요 이걸? 예, 이전 고점을 또 돌파하는데 점 상한가를 돌파하는 거는 엄청난 시세가 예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왔다 출렁출렁했던 이 차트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보이는지 아세요? 점으로 보여요. 점. 지금 여기가 길게 보여요? 점으로 보여요? 이 봉들이 엄청 작게 보이죠. 그러면 또 시간이 지났다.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온다. 그럼 이런 봉들이 얼마나 다시 작게 보일지 혹시 아세요? 네. 3,000원대 주가가 한번 시동을 걸어서 거래가 터졌던 이 주가 3,000원대 이 주가가 곱하기 10배 해보세요. 3만원. 3만원은 이 상한가 가격의 몇 배예요? 2배밖에 안 돼요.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의 반절이라고 하면 15,000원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2배밖에 안 돼요. 그 가격대가 바닥에서 몇 배예요? 여기서 10배입니다. 10배. 지금 두 달 동안 만들어진 주가의 큰 상승의 이 마디마디 이런 합들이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는 단지 2배밖에 안 되겠지만 여기선 10배라고요. 10배. 그 10배 가는 종목들 와 10배 10배 못 잡았다. 그렇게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예, 단수익을 뭐 20에서 뭐 짧게 이렇게 가져간 거는 옳게 좋아. 잘하셨어요. 매매 방법에서 수익을 챙기는 건 좋지만 대세 상승에 이런 한번 쭉 뽑고 다시 눌러주고 이런 종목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러나 무서워할 건 뭐냐면, 네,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을 그려준다. 그 시점이 오면 무서워하세요. 근데 거래가 없는데 눌러준데 왜 무서워해요? 지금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그리고 이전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왜 팔아 여기서 냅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돌파를 하는데 맞죠? 예, 제 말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큰 상승을 이렇게 나한테 안겨준 종목들을, 네, 찾기 쉬워요? 지금? 아니에요. 어려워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예, 쭉 끝까지 매매를 이어가 보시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최근에 공략했던 이렇게 바이오스마트 저에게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예, 저한테 이렇게 큰 선물 안겨주신 분도 저한테 큰 선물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아주 소중하고, 예, 가치가 깊은, 예, 돈으로 매길 수 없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큰 상승을 가져간다고 해도 사실 별로 안 기뻐요. 예, 안 기쁜데 왜냐면 제가 목표한 바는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벌고자 했으면, 예, 심플러가 돈을 벌고자 했으면 다른 방식으로 돈을 벌기 쉬운 방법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유튜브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요. 뭐 지인분들과 공략을 했던 거 아니에요. 예, 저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더 해피하고, 예, 제가 오랜 시절 돈 없이 살면서, 예, 이런저런 뭐 식당 다니며 청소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대기업의 연구원입니다. <laughs> 예, 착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저는 뭐 이렇게 영남권에서 굉장히는 아니고 큰, 네, 나름 큰 회사에 다니고 있고, 12년 전에 대학, 조금만 제 사적인 이야기 조금 할게요. 예, 죄송하지만 대학생들이 그때 당시에 대학생들이 뽑은 정말 들어가고 싶은 기업 5위였나 7위를 했던 그런 대기업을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직장 이제 11년 차고요. 그러나 저 또한 오랜 어떤 세월의 어떤 그 시간 속에서, 네, 많은 힘든 적이 많았어요. 그냥 조용히 그냥 회사만 다니면 될 텐데 왜 난리를 지겨가지고 뭐 한다 한다 해서, 예, 힘든 시절이 많았습니다. 뭐 주식도 그 하나의 어떤 방법이었고요. 네. 힘내세요. 힘내시고 분명히 어떤 나에게 삶이 어떤 지금 많이 힘든 분이 많으실 텐데 분명히 예, 좋은 시절이 다시 옵니다. 오고, 그리고 저는 뭐 돈을 벌고자 해서 지금도 영상 촬영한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차트를 보는 힘, 이전의 어떤 종목을 가지고 와서 비교하는 그런 또 경험, 예. 하나의 종목 놓기보단 두세 가지 종목의 어떤 흐름을 보고 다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비교 대조하면서 네, 대응 전략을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투자 전략입니다. 대응 전략이기 때문에 잘 캐치해 보세요. 예. 예, 다시 뭐 하고 싶은 말이 좀 굉장히 많은데 머리가 좀 복잡하긴 한데 제가 또 다음 시간을 마련해서 투자 마인드 또 마음 수련 또 그리고 제가 가진 어떤 살아온지에 대한 것도 한번 더 말씀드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마트 바스가 오늘 상한가를 갈까요? 예, 3일째인데 상한가를 갈까 안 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걸 타야 되나 안 타야 되나 생각할 텐데, 저는 3일째 상승하는 종목에 대해서는 절대 올라타지 않습니다. 네, 이틀째까지는 올라타요. 이때 혹시 잡은 분 계세요? 이때? 꼬리 때? 그건 참 몇 초간 잠깐 내렸다 올라갔는데, 저는 이틀 정도의 상승의 마디를 가져갔던 종목은 예, 올라탑니다. 고속도로라 생각해서 한번 쭉 올라타고 짧게 빠진 부분이 있겠는데, 3일째 급등하는 종목은 저는 그냥 안 가요. 네, 저는 제 원칙과 기준은 3일째 크게 상한가 간다 하더라도 나는 안 타겠다. 그냥 잘 가라. 잘 가고 혹시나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때 보자. 예, 그렇게 깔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름의 어떤 판단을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3일째 상승할 때 거래가 터지는지, 자, 어제 거래량이 500만 주 터졌죠. 500만 주인데 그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500만 주 이상 가면서 터진다. 그러면 좀 저는 대응 좀 경계를 할 것 같아요. 근데 거래가 없으면서 거래가 비슷하게 뭐 400만 주, 뭐 300만 주 터지면서, 네, 그러면 거래량이 이전보다 작기 때문에 음봉을 나타내겠죠. 음봉 내에서 큰 상승을 또 상한가를 들어간다 혹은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좀 홀딩을 할 생각이고요. 네. 한번 나름의 대응 전략 잘 생각을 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3일째부터 조금씩 더 크게 상승할 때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몇 천만 원 막 이렇게, 왜냐하면 주식 이게 수가 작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하한가 갈 수 있습니다. 갭 하락이 나와서 언제든지 하한가 갈 수 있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그리고 또 안 팔았네 못 팔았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10% 때문에 또 하한가 두 번 맞았는데 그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 다 판단하셔가지고 예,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익절해도 아주 스마트한 방법이기 때문에 잘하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6,000원대라고 볼까요? 지금 왜냐하면 이때부터 거래가 터지면서 여기서부터 일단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중심 센터라인 본다고 하면 여기가 거의 5,000원대거든요. 그럼 두 배 지났어요. 두 배. 5,000원대부터 보면 지금 두 배가 지났다. 예, 그러면 세 배까지 본다고 하면 얼마예요? 15,000원. 다섯 배 하면 25,000원. 그게 되겠죠? 그럼 휴마시스처럼 다섯 배를 간다? 그러면 25,000원 찍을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배까지 보겠다면 15,000원까지 찍고 내려올 거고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꾸준하게 한번 집중해서 예, 모니터링 해 보시고요. 또 적절한 때 또 익절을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엑세스바이오도 아마 같은 흐름으로 예, 바스와 지금 경쟁을 하면서 상한가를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그 바스가 대장이에요. 지금 바스가 상한가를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엑세스가 들어가고 예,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저 기억이 안 나네. 예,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도 같은 진단키트 뭐 단시간에 예, 변이를 이제 그 환자를 구별할 수 있는 예, 코로나 바이러스 인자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진단키트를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흐름만 같이 보세요. 보시고 지금 4,000원대도 올랐죠. 4,000원대면 이제 두 배 올랐네. 두 배가 올랐고 세 배까지 보면 세 배가 거의 올랐네요. 13,000원. 예, 4,000원에서 세 배니까 얼마예요? 13,000원 찍었고 다섯 배면 20,000원. 20,000원까지 열어보고 갈 수 있겠지만 뭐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있죠. 거래가 터지냐 안 터지냐 따라서 그 흐름이 주어질 것이다. 그리고 5일선 이탈하면 또 약세의 어떤 흐름이 나와서 차익매물 많이 나올 것이고, 그런데 지금 여기가 중장기로 보면 어떠냐면 5일선, 21선, 61선인데 61선하고 121선이 지금 이격도가 낮아요, 지금. 네. 이격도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61선하고 121선도 충분히 이제 벌어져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봉의 길이가 되게 신기한 게 뭐가 보이세요, 지금? 엑세스바이오가 왜 강할까요? 꼬리가 없어요, 위에. 꼬리가 없죠. 뭐 상한가가 니까 위에 당연히 꼬리가 없지만 밑에가 꼬리가 없어요. 예, 희한하죠. 그냥 시작과 동시에 참 그럼 없습니다. 그냥 쭉 그냥 빨아당깁니다. 쭉쭉쭉. 예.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관심을 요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전 고점을 항상 체크해야 되겠죠. 여기 할 때 눌러줄 때 이때 5일선 근접일 때가 매수였다. 상한가를 못 잡으신 분들은 이렇게 음봉이 내려오고 이전 고점을 체크해 보면서 근접할 때 매수, holding, holding, holding 갔으면 또 100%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놓치시면 안 되는데 이게 좀 아깝죠. 저는 못 봤어요. 그리고 혹시나 보신 분들은 이렇게 매매를 했더라고 하면 아주 스마트하게 매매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혹시나 다른 종목에 적용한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맥점의 자리를 꼭 캐치하셔가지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날 눌러주는데 이전 고점과 어떤 그 라인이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뭐 10에서 10% 베팅할 수 있고 그 다음날도 10% 그렇게 분할 매수로 가면 아주 좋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휴가를 보내시고 계실 것 같고요. 나름의 또 계획 그리고 또 미래를 자신의 어떤 개발을 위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뭔가 많이 노력해 보세요. 예, 주위에 뭐 신문을 뭐 주간 신문을 받아보든지 아니면 여러 칼럼들을 뒤져보든지 아니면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책들, 뭐 심리학책, 주식 관련된 책보다는 나의 어떤 심적, 내적 내공을 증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으셔가지고 예, 나름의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심플러TV였습니다.